강민우 대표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책상 위에 놓인 부도 통지서. 삼억 원의 어음이 부도 처리되었다는 냉정한 문장들이 그의 눈앞에서 춤을 췄다. 과불급이라 했거늘. 내가 과했던 걸까, 부족했던 걸까? 민우는 허공에 중얼거렸다. 이십 대 대학 도서관에서 우연히 집어든 중용. 그 책은 그의 인생 지침서였다. 군자는 중용을 지키고 소인은 중용을 거스른다. 삼십 년 가까이 품어온 문장이었다. 중소기업 중심테크를 창업할 때도 직원 쉰 명의 생계를 책임질 때도 민우는 늘 중용의 정신으로 경영해왔다고 믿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가 지켜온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 중용이란 것도 결국 이상론에 불과한 겁니까? 민우의 아내 수지는 거실 소파에 지친 얼굴로 앉아 있었다. 식탁 위엔 아직 저녁 설거지가 그대로였고 티비에서는 무의미한 심야 프로그램이 흘러나왔다. 당신은 늘 중용, 중용하더니 결국 우리 가정은 이 모양이 됐잖아요. 수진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한때는 서로를 이해하던 부부였다. 민우가 창업할 때 수진은 자신의 적금을 모두 내주었다. 당신 꿈을 응원해요라며 환하게 웃던 그 얼굴이 지금은 원망과 피로로 가득했다. 여보, 나도 최선을. 최선이요? 당신의 최선이 우리 딸 대학 등록금도 못 내는 거예요? 스물두 살 딸 지은이는 자신의 방에서 이 모든 대화를 듣고 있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부모의 다툼. 지은이는 이어폰을 귀에 꽂았다. 하지만 음악이 부모의 목소리를 가릴 수는 없었다. 삼 개월 전만 해도 모든 것이 달랐다. 중심테크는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중소기업이었다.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성장해왔고 직원들과는 가족 같은 분위기를 유지했다. 민우는 직원들에게 자주 말했다. 우리는 대기업처럼 빠르게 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용의 길을 걷겠습니다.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균형을 지키며 나아가겠습니다. 직원들은 그런 민우를 존경했다. 명절 때면 직원 가족들을 초대해 함께 식사하고 경영이 어려울 때도 정리해고 대신 임금 동결로 위기를 넘겼다. 하지만 삼 개월 전 모든 것이 변했다. 주거래 업체였던 대형 자동차 회사가 갑자기 계약을 해지했다. 더 싼 중국산 부품으로 대체한다는 통보였다. 매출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거래선이 한순간에 사라졌다. 민우는 당황했다. 이십 년 신뢰를 쌓아온 관계가 단 한 통의 이메일로 끝났다. 중용을 지켰는데 왜 이런 일이? 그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위기는 연쇄적으로 찾아왔다. 주거래선을 잃은 중심테크는 곧바로 자금난에 빠졌다. 민우는 은행을 찾아갔지만 담보 부족으로 대출이 거절됐다.
그는 사채업자를 찾아갔고 결국 고금리로 돈을 빌렸다. 삼 개월이면 회복할 수 있어. 새로운 거래선을 찾으면 돼. 민우는 자신에게 그렇게 되뇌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새 거래선은 쉽게 찾아지지 않았고 고금리 이자는 매달 회사 자금을 갉아먹었다. 직원들의 급여일이 다가왔다. 민우는 자신의 사비를 털어 급여를 지급했다. 다음 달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다. 조금만 더 버티면. 하지만 조금 더는 오지 않았다. 가정은 서서히 무너졌다. 수지는 민우가 집을 담보로 대출받은 사실을 뒤늦게 알았다. 당신 미쳤어요? 우리 집까지 걸었다고요? 다른 방법이 없었어. 직원들 급여를 못 줄 수는 없잖아. 직원들은 생각하면서 왜 가족은 생각 안 해요? 우리 딸은요? 우리는요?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민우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딸 지은이는 그날부터 아버지와 말을 끊었다. 대학 등록금을 스스로 벌겠다며 편의점 야간 알바를 시작했다. 아빠, 이제 저한테 신경 쓰지 마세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지은이의 차갑게 식은 목소리. 민우의 가슴에 비수가 꽂혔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다. 삼억 원 엄부도. 거래처들은 즉시 계약을 끊었고 직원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했다. 민우는 직원들을 모아놓고 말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께 정말 죄송합니다. 쉰 명의 직원 앞에서 민우는 고개를 숙였다. 급여를 제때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다. 누군가 울음을 터뜨렸고 누군가는 분노로 떨었다. 대표님, 우리는 대표님을 믿고 이십 년을 일했는데 이게 뭡니까? 민우는 대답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민우는 한강에 홀로 서 있었다. 일월의 야경이 아름다웠지만 그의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군자는 중용을 지킨다고 했는데 그는 허공에 대고 물었다. 나는 뭘 잘못한 걸까요? 찬바람이 뺨을 스쳤다. 그는 난간에 손을 얹었다. 그 순간 거기 무슨 생각하세요? 뒤에서 나직한 목소리가 들렸다. 민우는 놀라 뒤를 돌아봤다. 칠순이 넘어 보이는 노인이 서 있었다. 단정한 두루마기 한복을 입은 노인. 하지만 그의 눈빛은 맑고 깊었다. 누구십니까? 그냥 지나가던 사람이요. 그런데 당신 얼굴을 보니 마음의 중심을 잃은 사람 같아서 말을 걸었소. 민우는 황당했다. 저를 아십니까? 모르오. 하지만 당신의 눈빛을 보면 알 수 있어. 중용을 찾다가 중용을 잃은 사람의 눈빛이요. 민우는 깜짝 놀랐다. 어떻게? 중용을. 노인은 빙그레 웃었다. 한강에 이 시간에 혼자 서 있는 중년 남자. 게다가 손에 든 낡은 수첩엔 중용 두 글자가 적혀있지 않소? 민우는 자신도 모르게 손에 든 수첩을 내려다봤다.
이십 년 동안 들고 다닌 낡은 수첩. 표지에 빛바랜 글씨로 이라 적혀 있었다. 저는 중용을 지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무너졌어요. 민우의 목소리가 떨렸다. 노인은 천천히 다가와 난간에 기댔다. 중용을 지켰다고요? 아니, 당신은 중용을 외우기만 했소. 중용을 살지는 못했소. 무슨 말씀이십니까? 중용이란 무엇이요? 노인의 물음에 민우는 자동적으로 답했다. 치우치지 않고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으며 때에 맞게 중심을 잡는 것입니다. 암송은 잘하시는구려. 노인이 빙그레 웃었다. 그럼 묻겠소. 당신은 사업이 무너질 때 가정과 회사 사이에서 중심을 잡았소? 민우는 할 말을 잃었다. 당신은 직원들을 위해 집을 담보로 잡았소. 그것이 중용이요? 그건 아니요. 그건 편중이요. 한쪽으로 치우친 것이요. 노인의 말이 민우의 가슴을 찔렀다. 이 편으로 이어집니다.